우와, 머리 어떡하지? 해. 아니 지금 너무 쌩얼이라서 살짝 민망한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태용입니다. 코코넛 워터. 원샷. 원샷 했어요. <clears throat> 하나 더 있어요. 원래는 이걸 두 개를 가져와서 아 이거 두 개 다 마실 때까지 방송해야지 라고 했는데, 방송이래, 라이브 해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하나 원샷 해버렸네. 밥을 먹었는데 살짝 배고파요. 오늘 지금 숙소 오자마자 씻고 라이브를 바로 켰습니다. 라이브를 킨 이유는 제가 <coughs> 이제 탭 활동할 때 팬분들에게, 여러분들한테 라이브를 자주 하겠다고 사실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솔직히 너무 너무 바빴어가지고 라이브를 자주 키지 못했는데, 뭔가 오늘하고 내일 켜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갖자마자 바로 실천에 옮겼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메이크업을 한 지가 10시간이 넘어가지고 너무 답답해서 얼굴을 씻었는데 씻자마자 아차! 아, 오늘 라이브 하려고 했었지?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뭐 우리 시즈니들 생얼 다 아는데 뭐 하면서 그냥 켰습니다. 아니 진짜 근데 이런 거 물어보는 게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이제 여자분들이 더 많으니까 물어보고 싶어요. 그 뭐냐면은 제가 요즘 피지가 좀 많아졌거든요. 얼굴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근데 이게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없애는 거죠? 이걸 또 짜면 안 되잖아요. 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왜냐면 제가 약간 피부과 안 간 지 거의 이제 2년 다 돼가요. 진짜로. 피부 관리 안 받은 지 진짜 너무 오래되긴 했는데 그래도 안 받더라도 이렇게 막 피지가 많은 적이 없었는데 갑자기 많이 생긴 것 같아. 클렌징 폼을 바꿔야 되나? 피부과 진짜 피부과 갈 시간이 없어. 피부과 예약하기도 너무 힘들고. 아... 옛날에 우리 엄마는 계란 흰자 팩 해주고 그랬었거든요. 오일로 녹이라고요? 아, 근데 내가 지울 때 클렌저 오일을 안 쓰기는 해요. 저는 클렌징 밀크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클렌징 밀크를 쓰고 그 다음에 클렌징 폼을 하는데 오일로 해야 되나? 클렌징 오일을 해야 되나? 근데 오일 하면은 뭔가 오일로 해야 되나? 오일을 해야 되나 보다. 근데 그거 알아요? 오일 하면서 이게 아, 그래. 말을 좀 아껴야겠다. 오일을 좀 하면서 녹여봐야겠다. 오일을 하면 녹아요? 이게 녹아요? 녹으면 좋겠다.
기름을 기름으로 녹여봐? 피지는 기름이에요? 피지는 기름 덩어리인 거야? 아, 너무 어렵다. 나는 오일이 안 맞는다고 생각을 해서 밀크를 썼거든요. 근데 밀크만 쓰니까 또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어렵다, 어려워. 피부가 좀 요즘 옛날 같지가 않아요. 이거 눈에 상처 난 것도 아토피가 있어서 상처가 났다 그랬잖아요. 근데 요즘 막 이런 데랑 이런 데랑 빨개지면서 막 간지러워지고 약간 스트레스 받아. 환절기? 만년필 샀지롱. 제가 원래 진짜 옛날에 진짜 데뷔 초 때 받았던 팬분한테 받았던 만년필이 있거든요. 근데 그걸 아직도 쓴단 말이에요. 근데 그 만년필에 내가 반해서 진짜 많은 만년필들을 구해봤단 말이에요. 근데 몇몇 만년필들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잉크가 굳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오는 김에 하나 샀어요. 저의 만년필 글씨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도 나는 나름 만년필 고수라고 생각함. 좀 더 크게 써야 되나? 아, 크게는 잘 못 쓰는데? 아, 잘 못 쓰겠다. 다시 할게. 아이씨, 원래 쓰는 것처럼 써봐, 태용. 안녕, 시즈나. 나는 태용이야.
이 코코 코코 맥스. 얘는 되게 부드럽다. 만년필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가나다라마바사 짜타카. 물을 더 많이 마셔야 되나? 물을 많이 마시는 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요즘 물을 너무 안 마시는 것 같기도. 물을 많이 마시자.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커피나 주스나 요즘 그런 것들을 많이 마시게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마시면서 동시에 물을 안 마시게 된단 말이죠. <clears throat> 물에 대한 소중함을 잃는 거야. 물을 꼭 마셔야 되는데. 그래서 화장실을 자주 가시더라도 물을 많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알았죠? <laughs> 너무 TMI가 맞아요, 맞아요. 카페인 많이 마시면 화장실도 안 가게 돼요. 아시죠? 그래서 안 좋습니다. 변비에 걸릴 확률이 너무 높아집니다, 여러분. 진짜 물은 마시면 커피는 많이 마시면 안 돼요. 저도 커피는 진짜 아무리 피곤한 날에더라도 하루에 한 잔 정도? 하루에 하나? 화면 위에 뭐냐고요? 아, 이거 장미입니다. It's yours. 저는 장미하면 뭐가 떠올라요? 장미하면은? 저는 장미하면은 미녀와 야수가 제일 생각나요. 미녀와 야수에서 그 장미가 다 시들어갈 때마다 뭔가 내 마음도 아팠어. 바꿀게요. 장미하면 우리 시즈니들 생각나죠. 태용이 N이네. 맞아요. 저 슈퍼 N이에요. 저는 요즘 들어서 N 성향이 더 강해지고 있어요. 이제 마음의 여유를 엄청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 보니까 원래도 좀 많이 상상을 하는 편이었는데 좀 상상하는 주기가 커졌어요. 막 별 상상을 다 해요. 별 상상을 다 해요. 재미난 상상.
근데 이제 나의 N 성향이 이제 이 사회를 알아감으로써 조금 현실적인 상상이 되기도 할 때도 있고, 옛날에는 좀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했었는데, 예를 들어서 롱플라이도 콘서트 때 진짜 오랜만에 불러보면서 내가 이런 가사를 썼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참 그 나이 때의 나 같아. 너무 신기했어. 너무 솔직히 말해서 좀 어색했어요. 좀 어색했고 그때 나도 되게 특이했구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했고, 너무 귀엽다 이런 생각도 들기도 했고, 지금은 좀 현실적인 상상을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막 순간이동하는 그런 상상력보다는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여기서 도마뱀을 봤어요. 그러면 얘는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 얘는 어디로 가는 것일까? 얘는 지금 무슨 생각하지? 약간 이런 생각. 이것도 상상이긴 하잖아요. 쟤는 무슨 먹이를 제일 좋아할까? <laughs> 그런 상상을 하곤 합니다. 점메추 해달라고요? 지금 거기 12시 아닌가요? <laughs> 12시일 텐데 좀 많이 <laughs> 많이 늦었을 텐데 점메추요? 야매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매추? 야매추. 꼬치구이. 꼬치구이 맛있겠다. 맥주 맛있다고요? 맛있겠네. 요즘은 혼자 렌즈 끼냐고요? 아니요, 아니요. 그때가 마지막이었어. 그 컨텐츠에 나왔던 그 제가 처음으로 <laughs> 혼자서 렌즈를 성공하고 그 뒤로 제가 너무 성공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껴주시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태국에서 굉장히 안정적인 마음가짐과 안정적인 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라이브를 키면서 뭔가 그런 것들을 해보고 싶어요. 약간 내가 없을 때 어떤 것들을 해주셨으면 좋겠는지 이런 것들, 그리고 나 또한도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거를 좀 공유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그래서 뭔가 그런 것들을 서로 정리를 하고 약속을 하면서 그것들을 행하다 보면은 또 어느새 시간이 또 빨리 지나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요즘 나의 가장 큰 고민은 My PG, my blackhead. Oh no. 물 많이 마실 거야. 코코넛 워터. <clears throat> 아무튼 여러분들도 글 많이 쓸 거잖아요. 만년필을 꼭 써보세요. 만년필 진짜 난 너무 좋아. 내일도 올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 딱 12시겠네요. 한국과 일본은 얼른 자고 일찍 자고 내일 또 올 테니까 내일 더 많은 얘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스포는 안 돼요, 절대. 미안해요. 일단 내일 다시 올게요, 여러분. 안녕.